지수야, 이 무슨 걱정했나? 네, 학교에서 노래자랑 한대요. 원래는 엄마하고 나가는 대회인데 선생님께서 난 특별히 할머니하고 나가도 된다고 하셨어요. 아이고야야, 이 할매 사람 많은데 내놓고 기경시켜드리나. 할머니, 난 엄마가 없으니까 그런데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간단 말이에요. 이번 한 번만 나가주세요. 네, 할머니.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어요. 알았다. 그럼은 무슨 노래를 하면 되노? 이 할매가 아는 노래가 있어야지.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반달 노래가 있잖아요. 아, 그거! 야, 우리 할머니 최고다. 한번 불러오세요. 푸른 하늘 은하수. 할머니, 하, 날이 아니고 하늘이에요. 그리고 음도 틀리잖아요. 알았다, 아이. 와 이리 목이 마르노. 왜 한 잔 마시고 하재? 할머니와 지수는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하였어요. 드디어 대회 날이 왔어요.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지수의 가슴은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어요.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낭기 한낭기. 노래를 끝낸 할머니와 지수는 시무룩한 표정으로 무대를 내려왔어요. 아이고, 야노, 낭기가 아니고 나무라 했제. 아이고, 야야, 지수야, 미안하대. 나도 엄마랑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지금부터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인기상은 김지수 어린이와 할머니군요. 뜻밖의 인기상을 받자 할머니와 지수는 좋아서 어쩔 줄 몰랐어요. 이게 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무슨 소리야 하노? 네가 노래를 잘 불러받았지. 뜨거움에도 살아있었으면 좋았을 낀데. 아니에요. 저한테는 할머니가 최고예요. 할머니 사랑해요. I love you, 할매. <laughs>